남녀노소, 연령 불문 모두에게 선망의 대상이 되는 주름 없는 탱탱한 피부. 자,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현대인들의 필수 관리 대상이죠, 주름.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이 그 세월의 흔적을 지워주는 정말 웃을 때도 당당하고,
네. 어머머머.
지우개야?
어, <laughs> 자, 네카라도 마음껏 입을 수 있는 이 당당해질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하는 어, 솔루션 끝판왕, 주름 솔루션의 끝판왕 더마 보툴 보톡스 패치를 소개해드립니다.
어머.
정말 초슬림 어, 보톡스 패치라고 하는데요. 네.
자, 그러면은 효능이 왠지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맞아. 그냥 네.
아니요, 얇은 패치가 맵다.
얇은 패치가 맵다.
어. 맵다.
어, 좋다, 좋다.
매운 거 아니야, 붙였는데.
왜냐하면은 이 그냥 결국 얇은 걸로만 가지고는 이 자리에 서게 될 수가 없죠.
먹어봐요, 저 진짜 먹어봐요.
<laughs> 그렇죠. 이 보톡스 패치가요,
음?
네.
이 초슬림 장점뿐만 아니라 최초의 보톨리늄 유래 성분, 그러니까 보톡스의 원료가 되는 보톨리늄 성분으로 예 만든
네. 대박.
아.
이제 그 피부에 이렇게 투과가 될 수 있게 만드는 이 최첨단
붙이는
오.
기술로, 그렇죠.
보톡스구나.
그렇게 해서 재조합한 그 단백질 패치입니다.
어.
아, 그럼 이게
음.
어머머머머머머.
성분이 막 이렇게 스며드는 게 아니라 피부 속으로 투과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투과가 되는 거예요.
아, 신기하다.
대박.
네, 그러니까 이렇게
오.
붙여서 시술을 받는 거네.
그렇죠.
그쵸.
와.
부담 가지 않아요.
그렇죠. 네, 자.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야 될 것 같아, 이거 진짜.
그니까.
네.
<laughs> 이 솔깃솔깃한 이 제품을 네. 파헤치기 전에 좀 전문가를 모셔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죠. 누구 오시나요?
어?
자, 특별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네.
자, 인플루언서 블랑 두부님을 <laughs> 모시겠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에스엔에스에서 두부맘으로 활동 중인 인, 인플루언서 블랑두부입니다.
아, 잠깐만.
와!
두부맘이요?
음.
엄마.
강아지 있죠?
저희 아들 별명이
아,
어?
<laughs>
거짓말!
<laughs> 제가 오늘 블랑두부 씨를 모신 이유가요. 이렇게, 이렇게 모두 보시면 아이 엄마 다 놀라셨죠?
네.
네.
아이 엄마 놀라셨죠? 이 아이 엄마라고 하기에는 믿기지 않은 탱탱하신 피부.
와, 나 진짜 너무 투명해.
<laughs> 네, 이 비결이 이 보톡스 패치를 꾸준히 열심히 사용하신 결과라고 해요. 네,
웬일이야.
어머머머머머.
그래서 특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보톡스 패치란 이름을 딱 들었을 때 뭔가 이제 이름만으로도 이제 뭔가 강력한 효과를 줄 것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이 팍 들어서 첫날 사용을 해봤는데 너무너무 눈에 띄게 효과가 좋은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늦어도 한 하루 두 번 정도만 사용하셔도 이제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이 제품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오.
역대급 최고로 얇죠?
약간 붙인 느낌이 안 나요.
진짜?
네.
그냥
진짜?
그리고 눈에도 잘 보이지 않아요.
붙이고 다녀도 되겠네요?
어머머머머.
그럼 어떻게 잡냐 말이야.
드,
어떻게 써 이거를?
근데 보죠, 보죠.
들어있는 거죠? 저희,
화내지 말고 보죠.
너무 보고 싶어.
그죠?
<laughs>
그게 보면 안, 그러니까
<laughs>
저희 저희 뜯어보면 안 돼요?
이 안에 들어있긴 한 거죠 지금.
이게 하나에 하나씩 들어있어요.
야, 여기.
근데 여기는 이게 이제 넥 패, 이건 아이 패치인데, 네, 아이 패치, 눈, 여기 목 패치.
음. 아, 눈 밑에. 아, 목 패치 여기 있네요.
네네네.
어.
어, 잠깐만.
목 패치? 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지금 붙이고 계시죠?
어머, 어머.
어? 지금 붙이고 계셨었어요?
오늘 아침부터 계속 붙이고 있었거든요.
대박이다.
네.
티가 아예 안 나서 몰랐어요.
진짜 더 신기한 거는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진짜 너무 얇아가지고 이게 살에 붙으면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헐.
아니,
네.
어머, 붙이고 있었다고?
붙이니까, 뭉치니까
이게 뭐지?
네.
깜짝 놀랐어, 지금.
코딱지야, 코딱지.
근데 이게 더 신기한 거는 물,
코딱지. 어머.
본드똥.
물에 또 녹아요.
네?
물에도 녹아요.
물에도
녹는다고요?
네.
녹는다고요?
우와.
어떻게 침을 발라봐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목 한번 만져보면 안 돼요?
오.
저 만져보고 싶어요. 어, 되게 부드럽다.
어때요, 언니?
되게 부드럽다.
끈적끈적할 것 같은데 그냥 뭔가 이렇게 뭐 진짜 마스크팩 하고 난
네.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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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음에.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다.
어, 진짜 신기하다.
우와.
저 뜯어, 뜯어봐도 돼요?
어, 네네네. 이거를 이렇게 한번 다 같이 뜯어보실까요? 네.
아, 이게.
아, 나는 목이죠. 저는 목이죠.
아, 네. 예, 이것도
네.
어.
넥 케어네요.
아.
근데 이거를 꼭 목에 하실 필요도 없으세요. 저는 이제 주로 잘 때는 이마 쪽에 붙이고 있거든요.
어, 나 이마 주름 너무 많잖아.
이게 진짜
인상 쓰구나.
어, 인상 많이 써.
신기한 게 왜 저희 피부과 가서 그 약간 스킨톡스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알아요.
이렇게 피부 진피층에 놓는 보톡스 주사거든요.
들어봤어요. 보톡스.
맞아요.
아, 진
그런 효과를 아주 상당하게 거의 유사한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할 수 있어요.
이거 붙이면요?
네.
우와.
이것 봐요. 너무 얇은 거 아니에요?
너무 얇아.
어, 지금 어떻게 한 거예요?
붙이는, 그렇게 붙이시면 안
이거 어, 어떻게 자,
아, 이렇게 붙이시면 안 됩니다.
되고, 붙이는, 네, 그러면 이게 말릴 수가 있어요. 너무 얇아가지고.
어떻게 붙여, 그러면은?
말려요, 지금.
그럼 이거를 이제, 어, 이걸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하세요, 이걸로. 어, 어, 보여주세요.
이렇게 한번 살짝 이렇게 하면은 요게 요 그물망, 요 그물망이 이렇게 나와요.
어. 그물망 같은 게 떨어져요. 예.
네.
그 다음에 이 부직포를 이쪽에다가 대고
아.
아, 어, 있다.
이렇게.
아, 이 그물망을 떼면은 접착력 면을 이렇게 몸에 붙일 수가 있네요.
그렇구나.
이거는 사실 양면이라 이쪽을 떼셔도 되고 그물망을 떼셔도 되는데 이제 저는 이제 부직포 쪽을 남겨놓는 게 한결 이제 붙이기가 편하더라고요.
편해요.
네.
그러면 이거 한 번 떼고 여기서 또 한 번 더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뗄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이미 붙었어요.
어머머머머머,
오!
이제 여기를 이렇게
뭐야?
아,
쓱 정리를 해주시면, 어, 저 공기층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공기층을. 예.
와, 진짜 안 보인다.
티가 안 나요.
어떻게 해. 저건 버리는 거.
너무 아까운 거다, 이거. 죄송해요.
어떡해.
진짜.
음.
진짜.
아, 그러니까 먼저 이게 우리 팩도 이런 거 많아요.
아, 네네네,
그물망으로 된 면 먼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떼고 그리고
맞아.
네.
붙여서 그걸 떼고 필름을.
오!
네네네, 네, 맞아요.
그죠?
오, 진짜 얇다.
좀 그런 거 많기 때문에.
약간 우리 어렸을 때, 어,
티가 안 나죠?
오, 진짜 얇다.
봐봐요.
우와!
티가 안 나죠?
진짜 얇다.
근데 약간 계란 껍질 같기도 하고. 알죠? 계란
오.
맞아요, 맞아요.
껍질.
맞아, 맞아. 계란 껍질.
그래서 더 신기한
야.
어, 너무 신기해.
거는 너무 얇아서 여기 위에 화장을 하셔도 화장을
네.
화장이요?
하고 나가셔도 돼요.
에이. 에이, 여기 화장 어떻게
에이, 그건 좀 그렇다.
아.
해요?
진짜로. 아, 진짜로.
그렇게까지는
<laughs>
에이.
어, 솔직히 좀 약간 단가가 세 보인단 말이에요.
진짜 얇다.
맞아요.
디씨 많이 받으시죠?
아니에요. 사실 저는 이거는 저 혼자 몰래 사용하고 싶은 약간 비밀템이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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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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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제 한 번만 사용해 보셔도 아마 그 왜 그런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욕심 나는
네.
웬일이야.
아이템이구나.
근데 여기 사용법에는요.
응?
이삼십 분 후에 시트를 제거하고 피부를 정돈해 줍니다라고 마스크팩처럼 사용법이 써
응.
음.
있어요. 근데 아침부터 붙이고 다녀도 되는 거예요?
네. 제가 이제 브이아이피다 보니 노하우를 알려주셨는데
예. 오!
네.
이제 잘 때 붙이고 자서 아침에 떼내거나
어.
네.
음.
아니면은 진짜 오전에 이제 붙이고 있다가 나가기 전에 떼내면 사실 오래 붙일수록 효과가 더욱더 좋다고 해요.
음.
우와.
그렇지.
아니, 그 씨.
근데 이거 일일 일 패치 해도 돼요?
그냥
그럼요.
어.
이거는 그냥 주름 있는 어느 부위나 사실 써도 되겠네요.
네, 어느 부위나, 네, 맞아요.
음, 되게 좋다. 이게 물에 녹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대박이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여기 안에 들어있는 성분도 보툴리늄을 제외한 나머지 성분들은 다 그 이지에프 그 그린 등급 일 등급 성분으로 거의 이루어졌다고 해요.
우와.
그만큼 이제 좋은 성분이니까 오래 붙이고 있어도 피부에 무리가 가지 않는 거죠.
그리고 물에 녹여서 세안해도 이제 흡수될 만,
네, 네.
그러네,
흡수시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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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에다 녹여서.
만큼,
오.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자극도 없고.
네.
그러니까요.
너무 좋다.
되게 버릴 게 없네요.
자, 이거 세월의 흔적.
진짜.
우리 주름이 뭐 하나하나 늘어갈수록 뭐 이게 연륜이다.
음.
아, 보기 좋다. 멋있게 늙는다.
네.
이런 얘기 하지만 사실 그거 있어봐요. 너무
맞아요.
네. 눈물
싫잖아요.
속상하지.
나죠.
네.
이제는 어, 비싸고 아프게 보톡스 맞지
네.
예.
마시고 이렇게 홈케어로 붙여서 주름을 관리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